여기 개가 있어요. 무서운 개예요. 어우, 어, 아, 보이십니까? 아, 너무 귀엽고. 귀여워. 순둥이. 오! 난리 났습니다. 어머 어머. 어, 무서워, 물릴까봐. 안 물겠지? 너 나 안 물 거지? 순둥아, 순둥아, 손! 순둥이 앉아! 어, 날라갔어요. 아무튼 순둥이 앉아! 해주면 안 되네. 순둥이 손! 손! 개무시 당했습니다. 순둥이 매드 무비. 빰빰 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빠라빠웅빠웅. 결혼식을 한번 먼저 진행할게요. 빰빰빠바밤. 순둥씨 신부 입장합니다. 신랑 신부 입장. 빰빠바밤 빰빰. 이 친구도 이렇게 귀엽게 앉아 있습니다. 어, <laughs> 손이 짠가? <laughs> 야, 목 좀 해줘 그럼. 음. 이렇게 스물네 야, 거기, 거긴 아니지. 야, 너, 야, 거긴 아니지. 알았어, 알았어. 음.
이게 내가 어두운 파운데이션이 없으니까.
음.
너 그만 좀 해. 너 관심, 관심병자야?
또 누웠어요.
여기 그게 안 되잖아, 지금.
왜 이렇게 하는 거야? 아이, 아, 바로 하이네. 그만해라니까 너.
수능 좋은 거.
짜니? 아니 이게 메이크업을 하러 온 건지 강아지를 핥음도 하러 온 건지 모르겠는데 엄청 핥아요.